전혀 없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예. 우리나라도 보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저 돈이 엄청나게 풀리지 않습니까? 우리도.
네.
그래가지고 금리를 올리자고 지금 공개를 했는데 또 우리도 그런데 우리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기업 활동은 확장가 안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그 부분은 기존의 방식으로 자꾸 투자를 생각하고 하게 되면 안 되는 거고 새로운 4차 산업 분야라든지 새로운 분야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줘야만 문제 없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돈은 얘기로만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아마 우리나라 경우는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옛날에 굉장히 고성장을 했거든요.
네.
옛날에는 막 10%까지 가고 뭐 중국 뭐 부럽지 않았죠. 근데 점점 점점 낮아지면서 이제 2%, 3% 되니까 사실은 투자할 데가 없어진 측면이 있죠.
투자의 수익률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떨어진 거죠.
예, 예,
떨어진 거죠.
예.
예,
뭔가 바꿔야 될 텐데 말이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통화정책의 수단보다는 어떤 면에서 재정정책의 수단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고, IMF도 우리 한국을
예, 맞습니다. 예.
예,
방문을 하면서 재정정책을 좀 확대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뭐 어떤 권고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통화정책의 효과와 재정정책의 효과, 이게 오랜 논쟁거리인데요.
예, 아, 예.
굉장히
그 재정정책은 뭐 여러 가지 측면인데 일단 IMF에서는 뭐 상당히 확장 재정정책을 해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아주 크게 <laughs> 아니 재정정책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IMF에서 견해는 약간 너무 우리가 여유가 많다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고요.
큰 도움이 안 될 거라고 보십니까?
근데 당장 이게 경기가 어려울 때 사실 우리가 동원할 정책이 뭐 재정정책, 통화정책인데 통화정책이 사실 사용하기 어려우면은 당연히 일단 뭐 재정정책으로 손이 가는 거는 당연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재정정책을 사용하는 거는 뭐 당연히 가능한 측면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렇다고 이제 너무 무리하게 재정 확장을 하는 경우에 당장은 모르지만 장기적인 문제가 생긴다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는 저 재정정책을 쓸 때 말이죠.
네,
기존 방식처럼 무슨 저 도로를 좀 파놓거나 이런 방식보다는 우리 지금 노후화된 부분이 너무 많거든요.
네,
네.
그럼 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건물 같은 데서 예를 들면 신재생 태양광을 설치해가지고 새로 확장시키는 방식도 있고 그런 좀 방식을 바꾸면 경제도 살리면서 시대도 한 단계 진화시키면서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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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확히 맞는 말씀이에요.
예.
우리가 아까도 언뜻 말씀드렸지만 이 투자 효율성이 점점 떨어지는데 기존의 방식의 투자가 사실 거의 수익이 안 나온다는 얘기고요.
예. 예, 예.
말씀하셨던 이제 신기술이나 뭐 혁신이나 이쪽으로 많이 저희가 투자를 해야지.
예.
예, 예, 예,
마중물 역할을 하는 방법으로 이제 그 정부가
예.
예, 예,
신산업 쪽에 좀 그 유인책을 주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예,
예, 그렇습니다.
같아요. 저도
예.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요, 중국 측이 좀
네.
예,
그러지 않을까요? 사실 경기 부양책을 가장 많이 펼치고 있는 국가잖아요.
예, 예,
그만큼 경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는데 미국은 지금 둔화되고 있지만 침체는 아니에요.
네, 예, 네,
하지만 먼저 둔화 시그널이 나온 곳이 중국이거든요.
네, 예.
중국 쪽의 경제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중국, 근데 중국도 두 가지로 보이는데 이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게 일단 경기가 안 좋아진 측면이 있고요.
네.
당연히 있고, 그다음에 미중 무역 전쟁도 있고 당연히 있는 거죠.
네.
그다음에 추가적으로는 그 장기 성장에서 그냥 성장률이 떨어지는 현상도 일부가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계속 10%로 성장, 옛날에 10%로 했지만 이제 못하는 거죠. 그죠?
네.
근데 중국도 마찬가지로 언제까지 뭐 10%, 7, 8% 계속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투자 기회가 점점 점점 줄면서 투자 결정이 떨어지면서 예, 전체적인 추세가 떨어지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 뭐 두 가지 측면이라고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교수님처럼 이렇게 진짜 학문적으로 연구하신 부분도 그렇지만 우리가 보기에도 진짜 우리처럼 완전 개방형 경제 아니겠습니까?
네.
예,
무역도 완전히 개방되어 있고 뭐 외환도 개방되어 있고 뭐 금융도 개방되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조그만 나라에서 큰 나라가 움직이는데 독립적으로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투자할 때 뭐 이제는 뭐 외국에서 하는 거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과연 한국 중앙이 할 수가 있겠느냐?
예, 예, 예,
참 그 실질적으로 그게 느껴져요.
예. 그래서 기존보다는 훨씬 더 우리의 금융 상황이나 우리나라의 경제 상태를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거군요.
이제는 뭡니까, 인터넷 통해 가지고 금융거래도 말이죠.
네.
예, 맞습니다.
뭐 코인을 통해서 바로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 아니, 그게 가능할지, 갈수록 어려워질 것 같은데.
예. 실제로 보면은 그 최근에 이제 세계 경제 트렌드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무역은 사실은 약간 요새 좀 어려운 상태잖아요, 그죠?
예.
세계 경제 성장률보다 무역 성장률이 항상 높았는데 최근 들어와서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우리나라 제가 봤을 때 GDP 대비 뭐 수출 수입 같은 거 보시면 이게 약간 떨어지는 상태거든요.
네.
근데 반면에 금융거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금융거래는 뭐 아주 빨리 늘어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우리 금융 자산이라고 그러는 우리나라는 외국 자산들을 잔뜩 사놓잖아요. 뭐 주식도 사고 뭐 채권도 사고 많이 사놓는데 그게 우리나라 GDP 수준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GDP랑 우리가 사놓은 자산이랑 거의 뭐 같은 수준에서 앞으로 이제 향후에 아마 그러니까 우리 특히 이제 해외 경제랑 관계 같은 거 생각을 할 때 금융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아,
교수님의 연구를 보니까요, 통화정책과 환율 간의 관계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이주열 한은 총재가 이런 발언을 했어요.
예.
화폐 개혁에 대한 필요성이 있다.
아, 예.
이로 인해서 그 redenomination에 대해서 뜨거웠는데, 이게 이루어진다면 우리나라의 환율에 대한 가치도 이제 좀
너무 민감한 주제 아닌가요?
예.
높아지게 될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교수님은요?
그러니까 아주 이제 뭐 저는 경제학자니까 이제 아주 이제 그 베이스라인 아주 베이직한 그 경제 이론을 생각을 하면은 상관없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왜냐면 이게 denomination은 어차피 숫자 차이고요.
네.
숫자 차이기 때문에 상관이 예, 보이면 어차피 1,000원 갖다 1로 바꿨는데 환율하면 그냥 1,000대 1로 바뀌는 거죠.
단순히 보이기에만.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기본적인 이론인데
예.
네.
뭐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리적인 영향이 있겠죠.
예.
심리적인 영향.
예.
교수님, 이쪽 전문가이시니까 한 가지 좀 우리 투자가들한테 좀 자문 좀 해주십시오. 과연 이런 변혁기 시대에 우리 투자가들은 국내를 열심히 봐야 되는지 해외를 열심히 봐야 되는 건지 미국을 열심히 봐야 되는 건지 뭘 열심히 봐야 되는지.
예. 예. 아, 우리나라는 굉장히 변동성이 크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분산 투자 얘기 많이 하잖아요. 분산, 한 주식 하는 것보다 여러 주식 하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예, 위험을 분산한다.
위험을 분산하는 거죠.
하나 사는 것보다는 뭐 10개 사놓는 게 이제 뭐 결함을 뭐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한 바구니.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걸 갖다 좀 크게 생각하면 우리나라에만 다 투자를 할 것이냐. 뭐 그렇지 않고 뭐 중국에도 해놓고 미국에도 해놓고 뭐 여러 가지 해놓는 게 유리하다 이런 생각이 나타나는 거예요.
분산 투자를 할 때 이제 결국 환위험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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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나라의 주식을 사거나 채권을 사게 되면 그때 환위험을 hedging을 하는 것이 좋은가요? hedging을 안 하는 게 좋은가요?
아, 그거는 뭐 그냥 복글 보겠는데.
자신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요.
<laughs> 그러니까 뭐 그렇다기보다도 사실 뭐 제가 재밌는 연구 결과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사람들이 이제 환율을 예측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환율을 예측을 하고 싶어서 한 1970년대, 80년대 이제 계속 연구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환율을 예측할 수 있는지. 그래서 뭐 누구는 뭐 이렇게 하면 한다, 이렇게 하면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종합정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모델을 해서 우리가 환율을 예측할 수 있을까. 근데 주로 이제 결론이 랜덤 워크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그렇죠.
랜덤 워크라는 게 아무렇게나 막 움직이는 거예요.
임의 보행.
그러니까 올라갈 확률이랑 내려가는 똑같은 거.
네.
근데 랜덤 워크를 비트할 수 있는 모형이 없다, 거의 없다 라는 게 그 연구가 아마 제 생각으로 1983년에 나온 연구인데,
모형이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AI가 되면 또 상황이 달라지는 것 아닌가요?
아, 예, AI가 나오면 <laughs>
<laughs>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렇죠. 이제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아, 그리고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예측하기 어렵다는 얘기 있고, 그 다음에 사실 약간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하나가 서바이벌한 게 있는데, 실질 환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네.
예.
모르겠는데, 실질 환율이 명목 환율의 예측력이 있다라는 얘기가 약간 서바이벌 하고 있고요.
예.
나머지 이제 주로 우리가 저희가 많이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뭐 금리 뭐 이런 거는 예측력이 거의 없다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온 건데, 뭐 앞으로 이제 AI가 나오면 또 새로운 <laughs> 또 세상이 열려.
AI에 기대를 해봐야 되겠네요.
예.
앞서 이야기해 주시면서 환율 이야기도 꺼내주셨는데 사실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는 시그널을 보냄으로써 한국은행도 한시름 놓게 됐어요. 지난해 국내에서는 경제 상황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러한 역전차 때문에 하게 됐거든요.
그렇죠.
그럼 올해 한국은행은 계속해서 동결로 하고 인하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마 뭐 미국도 마찬가지로 미국도 이제 전망이 나오면 이제 딱 바뀌잖아요.
네.
정책 기조가. 근데 아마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야 될 거로 보여지고요. 근데 현재 상황은 현재 지금 그 한국은행의 예측 그 치가 나온, 그 공개된 거로 보면 아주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사실 지금 동결하고 있다는 거는 consistent하다고 보여지고요.
네.
근데 이제 다음에 아마 우리 그 결정을 할 때 전망치가 훨씬 더 밑으로 당연히 뭐 인하할 확률이 있어 보이고요.
근데 미국에는 이제 아까 점도표처럼 시장과 소통을 하잖아요. 개인하고.
예.
그리고 예를 들면 성명서 발표를 하는데 우리도 물론 이제 통화 정책을 하게 되면 이제 성명서 같은 게 발표는 되지만 개인이 이렇게 점도표처럼 소위 이제 forward guidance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기도 한데 이렇게 미래 예측치에 대해서 내놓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되세요?
네.
미국의 제도가 좋은 겁니까? 우리가 뭐 한번 도입을 고려해 볼 만한 제도입니까?
근데 저는 그게 명시적으로 점도표를 하는 것도 우리 불확실성을 없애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미리 얘기를 해주는데 사실 경제에 제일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게 불확실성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또 연구가 많이 했는데 불확실성이 있으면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대부분 안 좋다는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사실 보면은 그 불확실성, 아니 우리나라도 점도표를 하면 좋은데 아마 그 위원님들이 숫자가 적어서 <laughs> 너무 이제 누가 했는지가 명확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아마 그런 부분이 약간 있어 보이는데, 특히 커뮤니케이션을 보면 기존보다는 나아진 거는 맞습니다. 이전에 보면은 그 금통위원님들이 따로 이렇게 개인 의견을 얘기하기 힘들었는데 최근에 보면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개인 의견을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기존보다는 이렇게 훨씬 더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말씀하셨듯이 우리 뭐 미국처럼 약간 더 커뮤니케이션을 더 많이 하게 되면 그러면 뭐 향후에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많이.
시장과 소통을 하고.
네.
우리 통화도 기축통화 대열에 좀 들어가는 것이 좋지 않겠냐. 그러면 통화 정책을 운영하는데 좀 더 우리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으로 말씀하시면 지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기축통화국이 되면은 통화 정책을 약간 더 독립적으로 할 수 있다. 환율도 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뭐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우리 최근에 이제 상당히 기본적으로 이제 기축통화국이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국제화를 하는데 약간 두려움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통화 국제화를 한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완전히 통화를 마음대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거고요. 또 우리나라 자본시장도 이제 완전히 열어버린다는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뭐 97년에 이제 위기 상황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자본 개방을 하면서 외국 자본이 들어왔다 나갔다면서 우리가 상당히 어려운 일을 겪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에 상당히 두려움이 있어서 훨씬 더
타이밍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기축통화국은 우리가 직접 요구하면 가능한 겁니까? 원화를 국제해가지고 노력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제도죠.
우리는 제도하고서 이제 그 해외 시장에서 믿어줘야 돼요. 우리 통화가 정말 안정적이고 살만한 것인지 뭐 신뢰를 얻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네.
그런 연구를 또 교수님께서.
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금리와 관련해서 또 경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소 어려운 내용이 왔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교수님 통해서 또 시청자분들께서 아, 이런 상황이구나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김소영 교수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